구독, 좋아요, 뽀잉 부탁드릴게요. 나 보자. 뭐야, 이거 진짜 한숨 자고 와도 돌리고 있는 거야? 저 아라드 대격돌이 아니라 아라드 대멸망인가요 혹시 이거? <laughs> 아니 진짜 뭐야 이거. 아라드 대멸망이야? 하는 애들이 없네. 이게 설마 아라드 대멸망 시킨 거 아니지? 얘들아 저격 좀 해볼래? 얘들아 저격 좀 해주라. 대격돌 하려면 시청자한테 저격해달라고 해야 돼. <laughs> 존나 웃기네. 얘들아 저격 좀 해주세요. 우리 대격돌 저격 좀 해주세요 제발. 어? 나 저격 좀 해줘 빨리. 아, 매칭이 너무 안 잡혀요. 얘들아 제발 하던 거 우리 대격돌 한 번만 해보자 같이. 오랜만에 한 개만 하자. 까먹으면 안 되니까. 어떻게 세라 이벤트 끝나자마자 이렇게 껐어? 아니 저격해달라고 부탁을 해도 매칭이 안 되네 이거. 이게 타격으로만 보면 이거 마수보다 더 큰 타격 아니야 솔직히? 이거 막말로 진짜 서버까지 하나 당당하게 차지한 대놓고서 그 뭐야 하나의 그냥 던파의 떡상을 노리고 만든 히드카드인데 타격감은 이거 씨 너무하잖아. 아 진짜. 레이드 공대 한 명 구할 때 이 정도 시간 걸리면은 이미 게임이 안 돌아가지. 왜 그런 날 언젠가 올 것 같아?
아니요, 정지화면이 아닌 거는 이 숫자가 올라가잖아요. 저격해달라고 부탁해도 안 되네. 와, 정말 아름다운 추억이구나. 바로 시작 누르면 나 혼자 있어. 존나 웃기네. 야, 기다립니다. 대결돌 하실 분. 나랑 같이 대결돌 한 게임 할 사람. 누구 왔네. 야, 얘 한 명 있다. 야, 일로 와봐. 들어와. 얘 운영자냐? 얘 뭐야? 닉이 왜 이래? 던파 131553? 운영자 같은데? 대결돌 관리자 아니야, 이거? 얘들아, 얘 대결돌 관리자네. 야, 누구 하나 왔네. 레디 박어. 와, 겨우 오늘도 한 게임 한다, 이렇게. 오, 잘하는데? 오이씨. 오케이, 좋아. 야, 던파 운영자가 있는데, 여기? 씨. 저기 또 그래도 서버 관리자가 있긴 있네. 어?
좋았어. 자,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던파 운영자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브론즈 삼성 던파 131557 대격돌 운영자 한 명 있네요. 이게 대격돌의 현실인가요? 아, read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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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dy. 한 게임 더 합시다. 오, 검시는 아까 어우 아, <laughs> 존나 얄미워 이럴 때. 아이씨. 오케이. 좋아. 야, 내 가지. 야, 이거 좋아. 덤벼. <laughs> 그렇지. 자, 이겼네요. 야, 진짜 이거. 님아, 이것도 시청자 맞으세요 혹시? 물어보고 싶었어. 아니면 그냥 방 있어서 온 건 아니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대격돌 하려면 시청자 불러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. <laughs> 던파에서 아무도 안 하는 컨텐츠. 야, 그래도 던파가 그래도 몇천 명은 하는 게임인데 그 몇천 명 중에 단 한 명도 하지 않는다는 게 참.
아, 대격돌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실버 4가 1등이네. 그 이상 등급이 안 나오네. 다 멈췄나봐. 얘네들도 안 하겠지, 이거 게임? 야, 얘네들은 개이득이다. 이거 한번 랭킹 올라간 애들은 평생 1등일 거 아니야. 부럽네. 대격돌 올라갈 수도 없는 구조라서 이제. 아니면 친구들 한 7, 8명 무리들 모아다가 이거 주작하지 않는 이상은 올라갈 수가 없겠는걸? 하는 애들이 이렇게 한 명도 없냐. 동네 친구들끼리 7명이서 독점해서 해도 되겠다, 야. 이거 봐, 얘들아. 이 콘텐츠만 봐도 결투장도 여기다 대놓고 이렇게 만들진 않았어. 떡하니 내놨구만. 아라드 로얄 럼블.